측, 예. 예, 자리에 앉으신 다음에 계속 진행할게요. 하고, 예, 증인은 조금 이따가 들어오시게 할게요. 예, 윤석열 피고인 오늘 출석하셨고, 변호사님들 성함이요? 예, 이경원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송진호, <clears throat> 김홍일, 윤갑근, 위현석, 이경원, 이윤호, 어, 그리고 예, 배보윤, 어, 그리고 <clears throat> 배의철 변호사 출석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김용현 피고인에 대해서 오늘 분리해서 진행하고요. 예, 노상원 피고인 출석하셨나요? 예, 들어오시게 할까요? 노종래 변호사님 출석하셨고, 김용군 피고인, 예, 조성우 변호사님, 예, 출석하셨고요. 그리고 조지호, 김봉식, 윤승영, 목현태 피고인은 오늘 다 나오셨, 어, 김봉식 피고인 쪽 나오셨네요. 혹시 오늘도 어차피 반대 신문은 진행 안 하실 거라고 알고 있는데, 예.
네, 그, 내일 신문 기일이, 내일 기일이 한번 잡혔다는 연락은 받았는데요.
예.
오늘 혹시 정의신문 외에 다른 사항이 있는지 몰라서 혹시 일단 나왔습니다.
아, 확인하시려고요?
만약에 정의신문만 한다면 저희는 이석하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그 윤승영 피고인 측 증인신문, 그 조지호 피고인에 대해서 윤승영 피고인을 증인으로 검찰에서 일단 신청을 해서 내일 오전에 지금 진행을 할지 안 할지 그쪽 저 최종적인 저 동의할지 말지 알려주기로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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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래서 그거, 그 정도 빼고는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뭐 증인신문 사항 이외에 공소장 변경에 관한 하거나 증거조사는 안 하신다는 말씀이신가요? 오늘?
예, 예. 특별한 거는 없는데, 예, 예.
네네.
어떠신지.
아, 그러면 저희는 뭐 이석하도록 하고요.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오전에 그러면 윤석열 피고인이 안 잡히면 저희는 열 시에 출, 출석을 해야 될 거고, 안 그러면 시, 이후에 그 공소장 변경 이런 절차는 진행되면 그때 출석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윤승영 피고인 증인 신문 하실, 하신다는 거죠?
아니요, 저희는 안 합니다.
아, 안 하실 거고요.
네네네.
그러면은 그것만 혹시 내일 저희가 연락을 따로 드릴 텐데 증거 정리 때문에 지금 다른 이제 피고인들은 거의 다 끝났거든요.
네.
저 준비 절차 통해 가지고 그동안 저 제대로 저 채택 여부 저 결정 안 한 거, 그다음에 동의 여부 결정 안 하신 거 해서 내일 중으로 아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오후 정도로 일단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그거는 따로 오늘 저 스케줄 이따 봐가지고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예, 그러면 오늘은 윤석열, 김용현, 노상원, 김용군 피고인에 대해서 분리해서, 아, 윤석열, 노상원, 김용군 피고인에 대해서 분리해서 진행합니다. 노상원 피고인 나오신 거 저 확인했고요.
예, 저 일단은 음, 준비기를 줘서 공소장 변경 허가 신청서는 저 어떻게 좀 확인 좀 좀 해보셨죠? 변호인들.
증인신문이 끝나면 예, 예, 증인신문이 끝난 이후에 저 공소장 변경에 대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러시죠.
예.
그리고 그 검찰에만 요것만 좀 확인 좀, 좀 드릴게요. 그 먼저 윤석열 피고인 측 신청 증거에 대해서 인부 의견 밝히지 않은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 확인하셔가지고 저 알려주십시오. 어, 십 다시 일에서 십사, 이십오에서 삼십이, 칠십육, 칠십칠, 백구 다시 일에서 백구십팔 다시 사 번까지. 예, 인부 의견 꼭 알려주십시오. 다시 한번요. 윤석열 피고인 측 신청 증거에 대해서 십 다시 일에서 십사 번까지, 그리고 이십오에서 삼십이 번까지, 그리고 칠십육 번, 칠십칠 번, 그리고 백구 다시 일에서 백구십팔 다시 사 번까지. 이 부분 인부 여부 밝혀주시면 되겠죠? 예, 이따 오후까지는 밝혀주시, 쭉 보시고 오후까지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증거 목록 정리하게요. 그 다음에 그 김용현, 노상원, 김용군 피고인 증거. 이거 저 증나로 정리합니다. 윤석열 피고인은 증가, 그 다음에 김용현, 노상원, 김용군 피고인은 다 같이 신청하는 걸로 했기 때문에 증나로 정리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검사님들 인부 의견 밝혀주십시오. 팔십오 다시 일에서부터 팔십오 다시 십이, 그 다음에 구십오, 구십구 다시 일에서 구십구 다시 오. 다시 한번요. 팔십오 다시 일에서 팔십오 다시 십이, 그 다음에 구십오, 그리고 구십구 다시 일에서 구십구 다시 오 번. 증나에 대해서요. 그리고 혹시 육십육 다시 일에서부터 육십육 다시 십오는 모두 동의한다고 하셨는데 이거 맞는지 확인 한번 부탁드릴게요. 육십육 다시 일에서 육십육 다시 십오.
그 육십육 다시 일에서 십오가 증거 그, 그 표목이 어떻게 되는지 다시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음?
혹시 그 사진들입니까? 그,
아, 제가 지금 번호만 가지고 와가지고, 예, 예.
예, 그
제가 나중에 이건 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가 번호만 다 써갖고 왔거든요. 육십육 다시 일에서 육십육 다시 십오.
혹시 예전에 그 저기 출처 확인이 어려워서 그 저, 저희 특검에서 의견을 밝히기 어렵다고 했던 거라면 아직까지 그 변호인 측에서 출처를 확인을 안 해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입장은 변함이 없습니다.
예. 예, 그러면 부동의 하신다고 입장 밝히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동의든 부동의든 빨리 이제 말씀을 해주셔야, 아, 그 부분은 채택한다 만다 결정할 테니까 지금은 이제 더 뭐 시간을 드릴 수가 없으니까 확인하신 다음에 알려주십시오.
예, 증거 표목 이따가 다시 한번 그 다- 별도의 경로를 알려주시면 맞춰가지고 말- 예, 의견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목현태 피고인 신청 증거거든요. 목현태 피고인 신청 증거인데 요거는 다라마파 증바가 되겠네요. 증바의 일 번서부터 십 번. 요건 딱 이거 하나입니다. 일에서부터 십 번. 목현태 피고인 신청 증거 일에서부터 십 번까지 피고인 측 의견 밝혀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 부분 정리하고요. 바로 증인신문 계속 진행하도록 할까요? 예, 최종원 변호사님 먼저 이석하시면 됩니다. 예. 예, 이제 증인 들어오시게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자 참고자료 지금 제출하시는 거 제가 지금 봤네요. 오늘자 참고자료. 변호, 저 검찰 측 보셨나요? 오늘자 참고자료. 특별한 의견 없으시죠? 제시하고 싶으시는 것 같은데. 예, 제시하시는 거에 대해서 특별한 의견 없, 없습니다. 예, 증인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리에 앉으시죠. 지난 기일에 선서하셨던 효력 그대로 유지됩니다. 네. 거짓말하시면 위증죄로 처벌받는다고 말씀드렸고, 또 지금 피고인 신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본인에게 저, 저 불리한 진, 저, 저 유죄의 재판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증언을 거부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본인이나 본인 가족에 대해서요. 아시겠죠?
네.
예, 알겠습니다. 예, 반대 신문 준비 다 되셨나요? 어느 변호사님이 하실 거죠?
예, 예, 송진호 변호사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신문상 검사님들 지금 받아보셨나요? 아, 예. 예, 검사님들 다 받아보시는 거 확인하면 송 변호사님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아, 모자랍니까? 몇 부 정도? 두 부요. 예. 예, 일단 일은 다 받아보신 것 같습니다. 이는 이제 나눠주시면 되고. 예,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하실까요?
예, 장관님.
네.
예, 송진호 변호사입니다. 제 편의상 신문을 위해서 증인이라고 제가 호칭을 좀 하겠습니다.
네.
예, 장관님에 대해서는 제가 헌법재판소에서도 증인 신문을 했는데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때는 제가 준비, 증인 신문상을 많이 준비를 했었었는데 시간이 삼십 분밖에 할 수 없게 되어서 제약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항을 질문 못하고 핵심적인 내용만 좀 질문을 했는데요. 그때 당시에 질문하지 못했던 내용들 추가적으로 제가 좀 준비를 해서 질문서를 좀 작성해봤습니다.
한번, 한번 저 질문하겠습니다.
네.
이랑입니다. 어, 증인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말에 밤에 대통령인 피고인의 관저에 부름을 받아 피고인으로부터 처음으로 비상계엄에 대한 검토와 준비 지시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말.
말 예.
아, 네. 제가 어, 시, 당시에 십일월 이십사일 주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대통령께서 차에서 올라갔었는데, 그때 올라갔을